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이 국내 줄기세포 기업 최초로 에프디에이 혁신치료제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회사는 이를 계기로 빠르게 미국 상용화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김효선 기자입니다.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은 수술이나 절개 없이 단 일 회 주사 투여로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과 관절 기능을 개선합니다. 이천구 년 국내 임상 개시 후 일괄된 개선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총 이백오십여 명이 넘는 중증 퇴행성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국내 임상 삼 상 시험에서 최소 삼 년 동안 통증 감소와 관절 기능 개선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회사는 이를 기반으로 지난해 시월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첨단 재생의학 치료제로 지정받은 데 이어 최근에는 혁신적 치료제 지정도 획득했습니다.
저희가 국내에서 시행된 삼 상 임상 결과 및 장기 추적 관찰 결과를 제출을 해서 그 결과를 토대로 기존 치료제나 치료 방법 대비 우월한 효과가 있다라고 인정을 해주었기 때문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번에 승인을 해준 것이고요. 국내 순수 기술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국내 기업 이름으로 신청을 해서 승인받은 것은 최초로 알고 있습니다.
회사는 에프디에이의 첨단 재생의학 치료제 및 혁신적 치료제 지정이 조인트 스템의 안정성과 효과를 입증한 것이라고 밝히고 미국 내 조인트 스템의 상용화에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시월 달에 승인받았던 알멧과 관련해서 그 알멧에 따른 에프디에이하고의 미팅이 잡혀 있습니다. 십칠 일에 잡혀 있는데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이번에 승인을 하면서 그 알멧 미팅과 이번 비티디 미팅을 같이 진행하는 것이 어떠냐라고 하는 내용을 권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미팅 내용에 따라서 향후에 어, 저희들이 어떤 어, 계획을 가지고 어떤 시기에 이 조인트 스템의 상용화를 가장 빠른 시기에 진행할 수 있을지 부분에 대한 이제 윤곽이 나올 것 같고요.
퇴행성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줄기세포 치료제는 조인트 스템이 가장 오랜 임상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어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만큼 시장에 조기 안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